안녕하세요. 플레이 텐수의 고쌤입니다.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2학년인가요? 혹은 우리 아이가 현재 곱셈 구구단을 암기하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구구단을 암기하기 전에 꼭 하셔야 할 활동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활동을 통한 학습지도 우리 부모님들께 함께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곱셈 구구, 구구단 암기하기 전에 대체 뭘 해야 하냐고요? 곱셈 구구단을요, 이미지화 시키는 겁니다. 수학은요, 굉장히 추상적인 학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수학을 가르칠 때에는 구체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추상적으로 가르치라는 심리학자 브루너님의 말씀처럼요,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에는요, 구체적인 활동을 먼저 하고 그 구체적인 것 접근 후에 추상적으로 가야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곱셈 구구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구구단을 그냥 암기하고 하다 보면요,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그 곱셈 구구를 어떻게 이미지화 시킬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이게 오늘 학부모님들께 함께 공유해드릴 학습지입니다. 자, 곱셈 구구를 이미지화 시켜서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게 해주는 학습지인 거죠. 자, 어떻게 활동할 수 있을지 같이 볼게요. 학습지 보자마자 아유, 난 못하겠네, 나 이거 엄마표 수학 못해, 이거 수학 선생님이니까 하는 거지 하시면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거 굉장히 쉽고요. 이 팁이 4가지가 있는데요. 그 4가지만 가지고 하시면 충분히 재밌고 쉽게 이미지화 시키는 방법을 아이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말로 하는 것보다 바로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쉬울 테니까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스티커나 이렇게 동그라미 스티커나 형광펜을 준비한다입니다. 자, 2단처럼 스티커 붙이는 걸 좋아하는 아이는 요 동그라미 스티커로, 이런 거 다 귀찮아하는 아이는 이 형광펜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형광펜은 한 번에 긋자마자 바로 색칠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형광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규칙, 우리 사각형으로 만들어 보자 입니다. 자, 이 사각형으로 만들어서 채워야지 뭐 동그라미 두 개를 이쪽 저쪽 붙인다던가 하면 안 돼요. 자, 사각형으로 만드는 활동을 할 거예요. 아이들과 함께 약속을 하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요. 자, 교과서에서의 지도처럼 2 곱하기 3을 볼게요. 자, 두 개가 세 묶음 혹은 세 개가 두 묶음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2가 세 묶음 혹은 3이 두 묶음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면서 아이들과 함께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름방학 됐으면요, 학교에서 이미 곱셈, 묶음으로 지도를 해서 아이들이 배웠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붙일 때 2가 세 묶음, 3이 두 묶음 해서 붙이는 걸 어려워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붙인 다음에는요, 자, 이 모양을 우리 다른 모양으로 또 나타낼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을 아이들에게 질문을 던져주시는 거예요. 이게 세 번째 팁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우리 좀 이렇게 다른 사각형으로 만들 수 없을까 하는 거죠. 그러면 자, 요렇게 세 묶음짜리로 본다면 얘를 숑 이렇게 옮겨줘 볼까? 그럼 우와, 이렇게 길쭉한 사각형 모양도 만들어지네 라는 걸 아이들이 인지할 수 있게요. 그래서 다양한 모양의 사각형, 지금 2 곱하기 6에서처럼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사각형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팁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이 사각형에다요, 이 칸수를 적어주는 겁니다. 자, 이 활동은 결국엔 나누어 떨어지는 수에 대한 약수에 대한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그것이 약수라는 걸 모르죠. 그런데 이미지화 시키면요, 나중에 약수 개념을 배울 때 굉장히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과 아이들이 함께 칸수 세어서 적어주는 거죠. 여기는 3이고 여기는 2인 모양의 사각형이 있네. 여기는 6이고 여기는 1인 모양의 사각형이 만들어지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숫자만 적어주시면 돼요. 결국엔 이 6의 약수가 1, 2, 3, 6. 이거를 사실은 아이들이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거 이미 이미지화 되어 있으면 나중에 그 단원에 가서 굉장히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훨씬 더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사실 이 활동이 약수 개념까지 잡아갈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요, 10에 가까운 숫자를 만드는 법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덧셈을 지도할 때도요, 48 더하기 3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더해보자 라는 활동을 하게 되죠. 그럴 때 48에 가장 가까운 수, 사실 10단위로 가장 끊어서 계산하는 게 아이들한테 가장 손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48을 50으로 바꾸고 결국에는 2를 빼게 되죠.
그래서 50 더하기 3 빼기 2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고 덧셈에서도 배웠듯이요. 곱셈도요. 10단위로 계산하면요. 굉장히 쉽고 빠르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걸 아이들에게 은연중에 알려주는 거죠. 자, 2 곱하기 10, 3 곱하기 10, 4 곱하기 10. 이거는 아이들이 나중에 금방 알아내요. 자, 2 곱하기 10은 20, 3 곱하기 10은 30인데 4 곱하기 10은 40. 이렇게 잘 대답한단 말이죠. 그럼 2 곱하기 100은? 하면 아이들이 200. 이것도 아이들이 쉽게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2 곱하기 9를 보시면요. 자, 9를 10에 가까운 9에 가까운 숫자인 2 곱하기 10으로 바꾸는 거죠. 그러면 10개짜리가 두 묶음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원래 9가 두 묶음인데 우리 여기 10개로 만들어 볼까? 자, 그러면 하나만 늘렸는데 우리가 몇 개를 빼야 된다는 사실을 아나요, 아이들이? 그쵸? 두 개를 빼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자, 이 연습을 쭉 하다 보면요. 자, 2 곱하기 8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10, 두 개를 늘렸는데 몇 개를 빼야 된다는 걸 알게 됐나요? 그림을 통해서 4개를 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이 활동을 하다 보면요. 머릿속에 이미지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2 곱하기 99를 하라는데 아이들이 2 곱하기 100을 해버립니다. 그럼 200? 거기서 얼마만 빼면 됩니까? 그쵸? 두 개만 가져가 주면 된다는 게 머릿속으로 이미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2 곱하기 99를 할 때는요. 이제 중학생 되면요. 이거를 2 곱하기 100 빼기 1 이런 식으로 해서 분배 법칙에 의해서 계산을 한다면 지금 아이들은 그냥 도형을 가지고 계산을 해버리는 거죠. 그쵸? 100개짜리 2개, 그러면 200개 거기서 2개만 빼면 되네? 세 자릿수에서 한 자릿수 빼는 건 우리 아이들이 이미 배웠으니까요. 2 곱하기 99를 해낸 겁니다. 그런 식으로 자, 10에 가까운 숫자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이런 활동을 해볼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왜 2단과 3단을 이렇게 비교해 놨냐면요. 왜 두 개씩 끊어서 꼭 활동을 하라고 해드렸냐면요. 이제 숫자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자, 2단과 3단은 꼭 숫자 스티커를 준비해 주셔서 같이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2단에 다 붙인 다음에 3단 숫자 스티커를 붙일 때 6이 없네? 그럼 아까 2에서 붙인 거, 2단에서 붙인 거잖아요. 그쵸? 6이라는 숫자가 2단에도 있었네? 우리 한번 보자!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럼 비교해 줍니다. 2 곱하기 3, 3 곱하기 2, 사각형 모양을 봐도 똑같은 게 아이들 눈에 보입니다. 2 곱하기 3을 하나? 3 곱하기 2를 하나? 결국엔 값이 똑같구나, 상관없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자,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 성립함을 그 용어는 알지 못하지만 아이들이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구단에 정말 많은 규칙들이 숨어져 있는데요. 제가 이제 10을 만드는 활동을 좀 해보자고 했잖아요. 자, 9단에서 몽땅 다 해주셔도 좋아요. 2단에서 굳이 설명해 주지 않고요. 9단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셔도 관계는 없는데요. 자, 그러면 9단을 어떤 식의 규칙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9단을 보시면요. 10개에서 결국엔 몇 개를 빼는? 한 개를 빼는. 10 빼기 1. 자, 여기는 20개에서 2개를 빼는, 여기는 30개에서 3개를 빼는, 그럼 여기는 40개에서 4개를 빼는, 이런 규칙들이 아이들 눈에 보이면 좋고요. 아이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부모님들께서 야, 여기는 어떻게 될까? 그치, 9는 10개에서 1개 뺀 거네? 그럼 여기는 20개에서 2개 뺀 거네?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아까 말했던 큰 숫자를 곱했을 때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바꾸어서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사실 중요한 <laughs> 규칙은 아닌데요. 지금 아이들이 벌써 알아야 할 규칙은 아닌데 아이들에게 또 이 숫자를 보면서 우리 또 뭐 재밌는 규칙 없나 살펴볼까? 우리 막 더해볼까? 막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시면 9단에서만 이렇게 해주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자, 9단에 보시면 9, 18, 27. 근데 1 더하기 8은 오, 9야. 2 더하기 7은 오, 9야. 3 더하기 6도 오, 9야. 왜 다 9지? 오, 정말 신기한 규칙이 숨어 있었다. 딱 요 정도로만요. 나중에 어떤 배수를 구할 때 이게 그 3의 배수인지 아닌지 구할 때 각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이면 그건 3의 배수이다. 이런 것들도 배우게 되는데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제 증명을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볼 수 있는 이런 눈을 기른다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이런 활동, 이런 규칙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드디어 우리는 암기하는 겁니다. 이 활동을 다 하고 난 뒤에 암기를 하셔야 합니다. 무작정 처음부터 암기를 하면요, 이미지화가 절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단순 암기는 이 활동이 모두 끝난 뒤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와 함께 구구단을 외자 이러면서 신나게 곱셈을 외워주셔도 좋고요. 자, 그래서 제가 곱셈 공식 외우기 요것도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자, 9단 일부러 지금 0, 9, 1, 8 이렇게 제가 적어놨는데요. 여기도 되게 재밌어요. 0, 1, 2, 3, 4, 5, 6, 7, 8 이렇게 하나씩 늘어나고요. 9, 8, 7, 6, 5, 4, 3, 2 이렇게 하나씩 줄어들어요. 그렇게 재미있는 규칙들도 발견해 보면서 곱셈 공식 재미있는 활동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부모님들께 함께 더 공유해드릴 학습지가 한 장 더 있는데요. 자, 이 곱셈 공식표를 이렇게 표로 채우는 활동입니다. 자, 우리 아이가 표 보는 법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작은 3 곱하기 3 요 사이즈의 곱셈표를 먼저 완성하는 법을 부모님께서 아이들에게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아이들 스스로 해볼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이거를 확 채우라고 하면 거부감이 있는 아이들이 훨씬 많거든요. 막 이렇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그만 것부터 단계적으로 조금씩 늘려가면서 아이들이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곱셈구구 이미지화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만든 이 학습지 공유하고 싶으신 분은요. 메일 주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유튜브 공개 구독과 인스타 팔로우를 같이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하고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